팀의 두 번째 경기 경기 함께 해보시죠.
기억하는데요. 그 정도면 엄청 장기전이에요.
네. 아, 요즘 분위기 뭐 한 두 경기 하는 느낌이에요.
네.
자, 여기 다 바로 대기 중.
기다리고 있었죠? 예.
어!
자, 근데 힐리생이 근처에 있긴 하거든요.
와, 네.
브록사도 점멸 반응 최대한 빨리 했어. 살짝 풀어준 게 진짜 좀 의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자, 이런 거!
계속 그러면 보면
이런 거!
바로 찍어서
바닥에! 와, 끝.
진짜 그냥 연계가 쫙쫙 들어가면 뭔가 버텨야 된다?
왜?
이런 말 듣는 팀들이 대부분 져가지고 요즘.
<laughs>
별일이 없길 바란다 이런 얘기가. 하지만 바로 반격.
아, 오, 예.
네.
오, 발 제대로 묶었고요.
한 번 더.
뛰었고요.
진짜
어, 이러면
죽창, 죽창.
이런
셀프공 그 다음에 역습.
자, 스면스 캐논 왔죠?
레오나도 궁은 없다 보니까 일단 달라붙어야 되는데
네.
어, 밀어냈고요.
어?
쫓아냈고.
자, 그리고 예.
근데 레오나도 체력 관리 잘 돼 있어요. 일단
자, 서로 딜교환하다 끝나나요?
레오나가 좀 딱딱하죠?
힐리생의 노림수가 처음에 제대로 들어간 게 아니었습니다.
발이 묶였어요.
그렇죠. 그래서 막 억지로 막 들어가서 뭔가를 해보려고 했는데 리산드라 점멸이 빠진 것도 아니고요.
어, 비포까지 옵니다.
오!
비포까지, 비포까지, 비포까지 와서 빵!
베포!
당연히 있어서 어, 합류 싸움.
어, 그냥 싸워주면 힐리생이 조금 더 가까운가요?
합류 싸움 있고 서로 좀 길게
젠슨도 있고요.
어, 젠슨이 좀 더 빨리
오히려
여차하면 아, 전멸, 전멸, 전멸,
와요.
오히려
전멸.
자, 그리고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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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어 녹이며 캡스를 녹이며 캡스를 녹였어요.
캡스 죽었어요! 캡스 죽었어요! 그리고 브록사!
그리고 포탑 제이잘도
오, 예, 예.
제이잘.
어, 근데 레오나가 셔나틱이 자꾸 받아친다라는 게 좀 기분
이렇게 됐네요.
대기
낚시 낚시
나쁘거든요?
한 명 제이잘부터 아무나.
레오나가 당연히
아,
아이코 죽었고요.
단단하기는 영상인 것 같아요.
와.
싸우고자 하는 쪽은 계속 씨나인이고 프나틱이 살살 돌려가면서 이득 보고 있거든요.
네, 빼는 상태 다시 다시 대기 중, 다시 대기 중.
그런데 어? 이런 거 어!
아, 검이 안 들어갔어요.
아!
검이 영을
아,
와 다시 역으로
상대 세 명이다.
역습 이러면.
우리 네 명.
와 힐리생
아.
우리가 많다.
그래도 여기서 그레이브즈가 뒤로 와서 어떻게 폭딜을 같이 넣어주면 어그로 풀고 좋거든요.
자, 어, 그래도, 그래도. 아트록스 왔고요. 어?
그리고 제이스가
아들 잡고
과하게 들어간 셈이 됐는데요?
멀었어요. 제이스가 멀었어요.
과하게, 과하게 들어간 셈이 됐어요.
어, 브록사까지, 브록사까지, 브록사 죽었습니다.
예. 자, 그래서.
일단 딥도
어? 어.
오, 힐리생
예. 프나틱도 제이스와 아지르가 먼저 때리고 시작하는 구도가 나오는 게,
어, 이런 거 이런 거 지금
쓰리킬.
아!
지금 브이포가 엄청 잘 큰 상태에서 눈치 보고 있었거든요.
와, 진짜.
이 다음
자, 캡스도 왔고요.
네.
이미 빅토르가 터진 상태이기 때문에
네.
리코리스 목숨 한번 빠지고
죽진 않아요. 그리고 브이포가 지금 죽긴 죽었지만 할 거 다 했고
네. 그리고, 아, 리코리스도 죽, 네.
아지르가 있습니다.
일단 이쪽도 그래도 그레이브즈 있고
아.
예.
리산드라가 궁이 있어요.
아, 야.
끝까지 칠 수 있나요?
그러니까 좀 좀 더
끝까지?
그래서 한번 전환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한번
봐야 돼요. 좀 더 봐야 돼요. 예.
네.
해보나요?
상대 편가요.
그레이브즈
해보나요? 어?
너
그레이브즈가 지금
아지르가,
안 들어오네, 그레이브.
전투에서 어 예.
아지르, 아지르가, 아지르가 찔러요!
그래서
아, 토스!
자, 반격 토스! 하나 더 죽이고, 제 제이잘 죽이고,
제이자를 먼저 끊고, 예! 전환도 하고!
아직 스벤스캐런 있어요. 아직
리스는 아니에요, 리스.
자, 봐야, 봐야죠.
스벤스캐런 있어요. 아직 그니까 어 이러면서
어!
스벤스케런.
버스트 이러면서 버스트 와
네드가
와,
아스라
먹고, 스벤스케런 죽고,
묶었어요!
펑펑 밖에 하면 상대가 못 맞거든요.
푸나 일, 이, 이.
일 대일로 뭐 이 대일, 이 대이 막 이런 것들은 대부분 프나틱이 세거든요, 지금.
그렇죠.
top 뚫렸죠, 일단. 뭐 미드 쪽도 난리 났고 막 bottom 쪽도 나무라 어 여기를 돌파?
오, 리코리스 체력 많이 빠졌고요. 자, bottom이라도 한번 잡자! 끊어주자!
아이고, 예.
브이포가
이게 씨나인 생각이거든요.
네.
일단 같이 묶였어요.
네.
같이 묶였어요.
네.
이거는 둘 다 갑니다. 예.
잡고, 다른 쪽에서 그러면, 네, 머릿수가, 네.
죽었고 다른 쪽에서 십일이가 사는 게 시켜하고 도망가거든요.
와, 그리고 캡스가 배짱 좋아요.
어, 예. 어, 캡스는 뭐 이 와중에
일단 씨나인이 타이밍을
어? 고 그렇다 보니까 한번 역습을 신짜오가 저, 전면까지 쓰면서 밀고 들어간 느낌이었는데 결과가 이렇게 많이 좋진 않았습니다.
맞습니다. 제이스 점멸까지 쓰면서 토스가까지 노렸는데
네, 그렇죠.
반면 씨나인은 곧 이제 전부 다 점멸 준비가 되고요. top 쪽은 웨이브 들어갔어요.
그래서 분명히 이거는 아 근데 이 poking 데미지가 아, 이거는 지금 싸우기가 데미지
아, 근데 이게 좀, 네, 이게
그래도 싸우나요?
체력이 일단 녹였어요.
녹였어요.
네.
바로 녹였어요.
자, 라칸 녹였는데 근데 지속딜 봐야 될 것 같아요.
끝까지 못 가요.
그리고 앞에서
지속딜. 자, 지속딜.
아지르가
벤슨의 핑퐁이 엄청 좋긴
그리고 앞에, 앞에, 앞에
아지, 아지르
했거든요.
토스.
밀어내기.
와, 와,
자, 그리고 지속딜,
아지르가 펑, 펑,
와.
지속딜, 캡스!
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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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펑. 여기서 다 죽였어요.
와, 캡스!
에이스 triple kill.
Quadra kill!
Quadra kill.
아!
쌍둥이 다 깨졌고 한 방에.
아지르!
죽창 앞에 평등하다.
와, 넥서스 깨면서 지지
제제!
캡처.